안녕하세요. 콘솔게임 전문 유튜버 윈다아재입니다. 다양한 콘솔게임 소식들을 알아보는 하프위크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전용 유료 구독 서비스인 PS 플러스는 멀티플레이, 온라인 스토리지 저장, 무료 게임 제공 등의 서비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기대되는 소식은 아무래도 매달 새롭게 등록되는 무료 게임이겠죠? 무료 게임은 한번 라이브러리에 등록해두면 새로운 라인업으로 교체되어도 언제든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단 PS 플러스 서비스를 계속 이용하는 동안에만 말입니다. 그럼 7월 6일부터 제공되는 7월 무료게임 2+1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4입니다. 현 세대에서 손꼽히는 FPS 게임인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하나로 기존 시리즈가 싱글 캠페인이 꽤나 인상적이었던 것에 비해 멀티플레이에 집중한 것이 특징이며 자막뿐만이 아니라 음성 더빙까지 현지화가 이뤄진 것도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랜덤 박스에 의한 소액 결제와 발전된 모습으로 보기 어려운 그래픽 등의 문제가 있었고 2018년 발매 후 시간이 꽤 흘렀기 때문에 멀티 비중이 높은 게임에게 치명적인 문제인 매칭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점이 우려됩니다. 두 번째는 WWE 2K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스맥다운 vs 로우 게임을 만들던 THQ의 파산 이후 2K가 바톤을 이어받아 만든 시리즈 WWE 2K 시리즈 중에 하나인 WWE 2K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본래 특정 팬들을 겨냥한 이런 스타일의 게임들이 그렇듯이 호불호가 있고 메타 점수도 낮은 편이지만 WWE 팬들에게는 선택지가 별로 없다는 게 문제겠죠. 애매한 비율의 캐릭터 등신에서 오는 미묘함, 2020년 게임이라고 보기에는 애매한 퀄리티, 소액 결제로 인한 부정적인 이슈로 인해 해당 장르와 시리즈의 팬이 아니라면 추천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플레이그 테일 이노센스입니다. 중세 유럽의 흑사병 창궐을 소재로 한 것으로 보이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플레이그 테일은 죽음의 역병이 만연한 시대를 그리다 보니 세기말의 분위기가 그야말로 리얼하게 드러납니다. 물론 쥐를 이용한 연출 등에서 판타지스러운 느낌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미지의 괴물이나 불덩이와 얼음을 던지는 강력한 마법이 나오지도 않으며 청소년이 번쩍거리는 갑옷을 입고 냉병기를 들고 전사들을 도륙하는 게임도 아닙니다. 제한된 자원으로 적들의 시야를 피하며 생지옥과 같은 흑사병의 시대를 살아가는 남매의 여정을 그리고 있는 플레이그 테일은 독특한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이 게임은 플스5에서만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PS 플러스 무료 게임 2+1을 알아봤습니다. 왜 자꾸 2+1이라고 하는지 궁금하신가요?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4와 WWE 2K 배틀그라운드 두 게임은 플스4와 플스5 유저 모두에게 제공되지만 플레이그 테일은 플스4 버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플스5 전용입니다.
플스5에 대한 마케팅의 일환임은 알겠는데 굳이 이렇게 플스4 유저들이 차별받는 기분이 들게끔 불쾌하게 제공하는 이유를 알기 어렵습니다. 누가 보면 플스4만 이용하는 유저는 구독권 할인이라도 받는 줄 알겠네요. PS 플러스 무료 제공 게임도 엄연히 말하면 유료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PS 플러스는 1개월에 7,500원, 12개월에 44,900원인 유료 구독 서비스입니다. 플스5를 위한 마케팅도 좋지만 플스4 유저가 상대적으로 차별받지 않았으면 합니다. 슬라이 쿠퍼와 인퍼머스의 개발사 서커펀치의 신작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즈 컷의 출시일이 8월 20일로 발표되었습니다. 2017년에 최초 영상이 공개되며 서양권에서 과도한 환상이 접합된 개념인 와페니즘의 분위기가 보이는 등의 우려와 동시에 뛰어난 영상미, 중세 일본을 다룬 과장되지 않은 아트 컨셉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2020년 게임이 출시된 후 뛰어난 액션과 함께 적절하게 밸런스를 취한 고증과 게임이 다루는 역사적인 배경의 신선함으로 인기를 끌며 라스트 오브 어스 2 사태로 험악했던 게이머들의 분위기 속에 당당히 명작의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서양과 일본 현지의 평이 갈리는 것도 재밌는 점인데, 오히려 서구권의 웹진들이 고스트 오브 쓰시마를 보며 스테레오타입의 오리엔탈리즘과 사무라이라는 틀에 박혀 있다고 비판했고, 패미통이나 IGN 재팬 같은 일본 매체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대체적으로 유저들 반응도 호의적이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고증 문제에 대한 지적도 있으며 단순한 흑백 모드가 아닌 세세한 묘사를 잘 살린 일명 구로사와 아키라 모드는 시각적인 부분은 훌륭했지만 감독이 그려냈던 메시지까지는 담지 못한 단순 필터에 가깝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본편이 가지고 있던 요소들이 충분한 완성도를 가지고 있던 게임이다 보니 이번 디렉터즈 컷에서 개선되는 요소들은 디테일을 살리는 방향입니다. 플스5 버전 한정 개선 사항은 다이나믹 4K 해상도와 60프레임 지향, 햅틱 피드백, 적응형 트리거, 일본어 음성 더빙이 맞는 립싱크, 3D 오디오 향상, 로딩 개선 등이며
無念はない。それがモノノフ。
그 외에도 레전드 co-op 멀티를 비롯한 업데이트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추가 요소로 신규 지역 이키시마와 새로운 스토리가 등장하며 기존에 플레이한 버전에서 세이브 데이터를 이전하여 디렉터즈 컷에서 플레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디렉터즈 컷의 가격은 22,800원이지만 플스4 오리지널 게임 플러스 디렉터즈 컷을 보유한 상태에서 플스5 버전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10,000원의 비용이 추가로 필요한 점입니다. 심지어 플스5 버전 디렉터즈 컷의 가격은 33,800원으로 이건 또 왜 11,000원이 비싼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겨우 10,000원, 11,000원이 아까운 게 아니라 22,800원이라는 적절한 가격에 확장팩을 즐길 수 있게 했으면서 10,000원 때문에 느껴지는 은근한 불쾌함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플스4와 플스5의 풀 프라이스 가격에서 생기는 차이일까요? 아니면 플스5 버전만을 위한 개선사항이 10,000원의 가치가 책정된 것일까요? 어쨌든 2020년에 있었던 아쉬움의 공백을 메꿔줬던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확장팩 디렉터즈 컷을 우려 3 기대 7의 마음으로 기다려봅니다. 2016년에 본격적으로 한국과 중국 공략을 위해 설립된 아크 시스템웍스 아시아 지점이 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길티기어 시리즈로 이미 유명한 이 회사는 신기할 정도로 한국 현지화에 적극적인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번 5주년을 맞이한 행사에서도 다양한 이벤트와 함께 신작에 대한 소식을 공개하였고, 그중 슈퍼 패미콤 시절의 명작 RPG인 사가 시리즈의 한국어화 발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일본 현지에서는 2019년에 발매하여 시간이 좀 흘렀지만 올해 1월에 로맨싱 사가3 HD 리마스터의 한국어화 발매 소식을 알린 뒤 드디어 8월 19일로 출시일을 공개했습니다. 리마스터화를 통해 비주얼적인 면에서 보강이 이루어졌고 신규 던전 등의 추가 컨텐츠와 추가 에피소드, 뉴게임 플러스로 회차 플레이 개념도 추가됩니다. 오픈 크리틱은 75점으로 최신작인 라쳇 앤 클랭크의 88점이나 스칼렛 스트링스의 79점에 비해 아쉬운 평가를 받았고, 메타크리틱 점수도 70점대 초반이며 유저 평점은 스위치 쪽이 좀 높은 편입니다. 이런 평가는 아무리 HD remaster라 하더라도 비주얼적인 측면에서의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가 시리즈는 시리즈 팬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지만 사실 국내에서는 그렇게 인지도가 높은 편은 아니라서 일부 팬들을 제외하면 제대로 즐겨본 사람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왜 3편부터 발매할까? 얼마 안 되는 신규 유입이 거부감을 느끼지는 않을까? 1편부터 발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와 같은 의문이 듭니다. 로맨싱 사가는 첫 작품이 플스2로 리메이크된 후 추가적인 리마스터화가 없었고, 파이널 판타지처럼 각 시리즈 간 스토리적인 관계가 없다 보니 어느 작품을 먼저 플레이해도 큰 상관이 없어서 시리즈 기준 최신작을 먼저 출시하는 게 낫다는 것이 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90년대는 파이널 판타지, 성검전설, 사가 시리즈가 스퀘어를 대표하는 RPG였던 만큼 팬들은 언제나 시리즈의 최신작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8월 19일에 발매하는 로맨싱 사가 3 HD 리마스터 발매에 이어 로맨싱 사가 2 HD 리마스터 한국어화도 추후 발매 예정이니 아크 시스템 웍스의 다음 발표를 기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외 콘솔 게임 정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프위크 뉴스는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에 업로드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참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